길 걷다가 우연히 사람들하고 눈 마주칠 때가 있어요. 근데 그때 불쾌하게 쳐다보는 눈빛 때문에 신경이 거슬리기도 합니다. 마트에서 기분 좋게 필요한 물건들을 고르고 계산을 하려는데 친절하지 않은 마트 직원 때문에 짜증이 나기도 하죠. 편의점에서 알바 직원이 깜빡하고 원 플러스 원 제품을 제대로 챙겨주지 못했다는 사실을 알고 열받은 적도 있습니다. 저도 이런 경험 많이 해요. 짜증나죠. 신경 쓰일 때도 있어요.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흔하게 느낄 수 있는 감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봐야 하는 문제는 이러한 감정적 반응이 단순히 순간적으로 느끼는 불쾌한 감정이냐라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러한 문제들이 우리의 삶 속에 계속해서 많은 영향을 미친다면 전혀 다른 얘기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왜 이러한 사소한 일들 때문에 신경이 거슬릴까요? 바로 우리 인생에서 진정으로 신경 쓸 가치가 있는 그럴듯한 일이 없기 때문이라고 저자는 말하는데요. 사람의 마음은 문제가 없으면 자동으로 계속해서 문제를 만들어냅니다. 물론 여러분이 느끼는 어려움과 고민들이 가치 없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핵심은 우리가 이러한 사소한 것들과 우리 인생의 중요한 것을 나누는 기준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제대로 된 기준 하나만으로도 여러분의 삶이 달라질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마크 맨슨이 쓴 신경 끄기의 기술인데요. 자기계발서로 장르가 구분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성공 공식이라고 해야 할까요? 그런 책들과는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이 책의 저자는 말해요. 오늘날 대부분의 사람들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문제라고 여기는 사소한 것들은 사실 그들에게는 그보다 중요한 걱정거리가 없다는 사실에서 만들어지는 부작용이라고요. 마트에 갔는데 어떤 할머니가 마트 계산원이랑 실랑이를 벌이고 있어요. 할인 쿠폰을 왜 안 받는 거냐며 계산원에게 고래고래 소리 지르고 있는 거예요. 쿠폰에 뭔가 문제가 있거나 쿠폰에 따라 특정 조건을 만족해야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일 수도 있죠. 문제는 왜 고작 몇백 원 할인 때문에 이 할머니는 그렇게 감정을 소비하는 걸까요? 할머니는 집에 앉아서 쿠폰 자르는 일이 유일한 낙인 거예요. 늙었고 외롭고 자식놈들도 한번 들여다보는 법도 없고, 그래서 이 할머니는 가위로 쿠폰을 싹둑싹둑 자르는 게 전부인 겁니다. 그 망할 쿠폰이 이 할머니에게는 상당히 중요한 거라는 거죠. 그런 열일곱 살 먹은 여드름 투성이 계산원에게 요새 것들은 어른 공경할 줄을 모른다며 팔십 년 먹은 신경질을 쏟아내고 마는 겁니다. 신경질 부리기보다 더 가치 있는 일이 있어야 거기에 신경을 기울일 텐데 이런 사람들에게는 그런 구분이 없는 거예요. 신경 끄기의 기술 책의 프롤로그를 보면 가장 중요한 것만 남기고 모두 지워버려라 라는 문장이 눈에 띕니다. 우리는 살면서 너무 많은 것들을 신경 쓰며 살아가죠. 그러다 보니 정작 중요한 것들은 오히려 놓치고 살 때가 많습니다. 책의 저자는 강조합니다. 중요하지 않은 일에 신경 끄라고요. 그럼 어떻게 신경을 안 쓰고 살 수가 있나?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핵심은 딱 두 가지로 말할 수 있어요. 바로 선택과 받아들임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신경 끄는 거죠. 천구백팔십삼 년에 재능 있고 잘생긴 젊은 기타리스트 한 명이 밴드에서 쫓겨나요. 이제 막 인기를 얻어가는 밴드인데 밴드는 멤버의 일원이었던 기타리스트를 쫓아냅니다. 뭐 설명도 대화도 없이 그냥 쫓아내요.
달랑 고향으로 돌아가는 버스표 한 장 손에 쥐어줍니다. 송별식 같은 것도 없었겠죠. 잘생기고 재능 있는, 하지만 방금 자기가 속한 밴드에서 쫓겨난 그 젊은 기타리스트는 절망합니다. 고향으로 돌아가는 길 가운데 스스로에게 되묻죠. 뭐가 잘못된 걸까? 만약 저라면 그 입장에서 절망감이 아니라 그냥 화부터 났을 거예요. 버려졌으니까요. 고향에 도착할 즈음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안 되는 겁니다. 그때부터는 그가 느끼는 감정은 절망감이 아니라 분노로 바뀌게 됩니다. 이 사람은 그 이후부터 미친 듯이 일에 몰두합니다. 이 친구 머릿속에는 오직 복수밖에 남아있지 않았어요. 주위에 재능 있는 멤버를 모으고 계속해서 곡을 씁니다. 결국 자기만의 밴드를 결성하는데요. 약 이 년 뒤에 정식으로 음반 계약까지 따냅니다. 그리고 다시 일 년 뒤 발표한 첫 음반이 무려 오십만 장이나 팔려버립니다. 성공한 거예요. 이 친구는 절망했지만 절망 가운데 가지게 된 복수심이 다시 그를 일으켜 세운 거예요. 복수라는 그 동기 하나로 이 사람은 성공적으로 재기했습니다. 이 사람의 이름은 데이브 머스테인입니다. 전설의 밴드 메가데스를 만들어낸 사람이죠. 메가데스는 이후에 계속해서 승승장구합니다. 무려 이천오백만 장 이상 음반이 팔립니다. 대단하죠? 지금까지도 머스테인은 헤비메탈 역사에서 성공적인 음악가로 언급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천삼 년도인가요? 머스테인이 한 미디어를 통해 인터뷰를 하게 됩니다. 근데 화면에 보이는 머스테인의 표정이 밝지 않습니다. 심지어 눈물까지 글썽이고 있는데요. 머스테인은 자기가 인생의 실패자라고 인터뷰에서 고백합니다. 희한하죠? 모두가 재기에 성공한 음악가로 생각하는 머스테인이 자기는 실패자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나름의 이유가 있습니다. 이 젊은 기타리스트 데이브 머스테인을 쫓아낸 밴드는 바로 메탈리카였어요. 메탈리카 아시죠? 메가데스는 못 들어본 사람이 있겠지만 메탈리카를 모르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정말 유명한 사 인조 헤비메탈 그룹입니다. 메탈리카의 음반은 전 세계적으로 약 일억 팔천만 장이 팔려요. 역대 최고의 헤비메탈 밴드죠. 이 말은 메가데스보다 훨씬 더 성공한 밴드였다는 뜻입니다. 이 젊은 기타리스트 데이브 머스테인은 밴드에서 쫓겨났던 기억이 너무 치욕스러웠던 겁니다. 그의 성공의 밑바탕에는 분노가 있었던 거예요. 이 사람의 성공 기준은 메탈리카를 뛰어넘는 거였습니다. 이와 비슷한 일이 이십 년 전에도 일어났습니다. 머스테인과 비슷한 경험을 하게 되는 젊은 남자가 한 명 있는데요. 이 남자는 기타리스트 머스테인과 묘하게 닮은 점이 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잉글랜드 리버풀 출신의 신예 밴드 비틀스, 모르는 사람이 없을 거예요. 비틀스가 세상에 나온 다음 당시 음반업계 모든 사람들의 주목을 끌었습니다. 비틀스는 네 명으로 이루어진 인기 밴드인데요. 멤버 중에서 유달리 잘생긴 사람이 있었어요. 드럼을 맡고 있는 친구였는데 그 당시 비틀스의 존이나 폴보다는 이 친구가 밴드의 메인 얼굴이 되어야 한다고 주장하는 팬들도 많았습니다. 그 정도로 잘생겼어요. 바로 이 사람이 피트 베스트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비틀스 멤버의 이 친구 이름을 기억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이 친구도 머스테인처럼 비틀스에서 쫓겨났기 때문입니다. 그때가 아마 천구백육십이 년 비틀스가 첫 음반 계약을 맺은 직후였을 거예요. 이후에 비틀스는 점점 더 유명해집니다. 쫓겨난 피트 베스트 입장에서는 미칠 노릇이죠. 패배감으로 제정신으로 살 수 없었을 겁니다. 원래 자기가 있어야 되는 자리인데 자기는 버려지고 자기가 없는 그 밴드는 모두가 흠모하는 슈퍼스타가 돼버린 거예요. 이 사람은 심각한 우울증에 빠져요. 알코올 중독자가 되죠. 나름 뭔가를 하려고는 했습니다. 하지만 재기에 실패해요. 그리고 삼 년 뒤 자살까지 시도합니다. 다행히 목숨만은 유지하게 되는데요. 근데 그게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었을 거예요. 이 사람은 그냥 인생 자체가 망가져 버린 겁니다. 그것도 공식적으로요. 앞서 얘기했던 메가데스의 머스테인은 복수라는 동기로 재기에 성공합니다. 근데 피트 베스트는 그런 후일담이 없어요. 근데 여기서 진정한 반전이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수십 년이 흘렀죠. 한 방송사를 통해 피트 베스트는 인터뷰를 하게 되는데요. 뜻밖의 얘기를 합니다. 만약에 자기가 비틀스 멤버로 남았다면 지금처럼 행복할 수는 없었을 거라는 의외의 말을 하는데요. 웃기죠? 비슷한 이유로 밴드에서 쫓겨났던 머스테인은 성공에도 불구하고 절망과 고통 속에서 삶을 보냈습니다. 근데 아무런 후일담도 없던 비틀스 원년 멤버 피트 베스트는 본인의 인생을 만족해하며 심지어 더 행복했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 둘의 차이는 뭘까요? 바로 인생의 가치나 목적이 변했기 때문입니다. 한 명은 복수라는 인생의 목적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메탈리카를 뛰어넘어야 된다는 게 이 사람의 삶의 가치 기준이었어요. 근데 다른 한 명은 복수가 아니라 자기가 책임져야 할 가족에게 더 큰 인생의 가치를 부여한 겁니다. 상황이 그들을 절망하게 하거나 행복하게 한 것이 아니라 그들의 생각이 그들의 인생을 다르게 받아들이게 만들어 버린 겁니다. 인간의 행복과 불행은 무엇으로 자신의 마음을 가득 채우느냐에 달려있다. 유명한 쇼펜하우어도 이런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는 뭔가요? 솔직히 이게 쉽지 않은 질문이에요. 시간을 내서 생각해 보지 않았다면 간단히 대답할 수 없을 겁니다. 저도 사실 아주 구체적으로 제 삶의 가치에 대해 생각 안 해보고 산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생각 안 하는 이유는 귀찮기 때문이에요. 번거롭거든요. 사는 것도 바쁜데, 하지만 책에서 이 부분에 대해 자세하게 설명해 줍니다. 우선 자기를 인식하는 단계를 거칩니다. 세 가지 단계로 나눠져 있는데요. 우선 첫 번째, 난 이럴 때 행복해. 난 이럴 때 슬퍼. 난 이럴 때 희망을 느껴. 이러한 방식으로 느끼는 감정에 대해 자기 인식을 해야 됩니다. 저자는 이러한 자기 인식은 계속해서 훈련하고 배워야 한다고 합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자기 감정을 어떠한 상황에서 어떻게 느끼는지 제대로 인식을 했다면 두 번째 단계는 왜 그러한 감정을 느끼는지 스스로 물어봐야 됩니다. 감정의 이유를 찾는 이 질문은 몹시 어렵습니다. 일관되고 정확한 답을 찾는데 몇 달 혹은 몇 년이 걸릴 수 있다고 저자는 말합니다. 대부분의 사람이 이 질문을 처음 듣는 순간은 아마도 심리치료사를 만났을 때라고 해요. 이런 질문이 중요한 이유는 이를 통해서 자신이 생각하는 성공과 실패가 무엇인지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왜 화가 날까? 목표를 이루지 못해서일까? 난 왜 무기력한 기분이 들지? 스스로 능력이 부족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일까? 이제 여기까지 왔다면 세 번째 단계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바로 개인의 가치관을 깨닫는 거예요. 나는 왜 이것을 성공 또는 실패로 생각하는 걸까? 나는 자신을 어떻게 평가하는 걸까? 라는 질문을 통해 본인의 가치관을 알게 되는 겁니다. 가치관은 인간의 존재와 행동의 밑바탕을 이루고 있어요. 우리가 쓸모없는 것에 가치를 둔다면 엉뚱한 것을 성공 또는 실패로 생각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어떤 상황에 관한 우리의 생각과 느낌은 궁극적으로 우리가 그거에 얼마나 가치를 두느냐에 따라 좌우된다고 저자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머스테인은 엄청난 명성과 성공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실패했다고 생각하는 건 타인의 성공과 자신의 성공을 변덕스럽게 비교하는데 가치를 두었기 때문입니다. 메탈리카보다 음반을 더 팔아야 되는데, 메탈리카보다 더 인기를 얻어야 하는데, 그러면 행복해질 텐데, 이런 생각만 하고 산 거예요. 반면에 피트 베스트는 나이가 들면서 어떤 일에 신경 써야 하는지를 새로이 깨닫고 머스테인과는 다른 삶을 살게 되는 거죠. 덕분에 대가족과 함께 안락한 생활을 누리는 행복한 노인이 되었습니다. 어떤 가치관을 선택해야 하는지는 본인의 몫이라고 생각해요. 우리가 사는 세상은 정말 빠르게 변합니다. 그리고 주위에는 많은 사람들이 화려해 보이는 삶을 살아가고 있어요. 실제로 정말 화려하게 살고 있는 건지 겉만 번지르하게 포장되어 있는 삶을 살아가는지는 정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 중요한 건 우리가 자신만의 올바른 가치관이 없다면 우리는 불필요한 것들에 의해서 계속해서 영향을 받고 신경을 끌 수 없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여러분을 힘들게 만들고 있는 건 뭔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자세히 알고 싶다면 책을 통해 한번 확인해 보세요. 저자가 생각하는 건강한 가치관에 대해 엿볼 수 있습니다. 앞서 책의 핵심 내용으로 선택과 받아들임을 말씀드렸는데요. 영상 시간이 생각보다 길어져 받아들이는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을 통해 얘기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